팰리세이드 등급 중에 최상위 모델 캘리그라피 등급에만 들어가는 리어 스포일러가 따로 있어요. 지금 이거는 르블랑 모델인데, 르블랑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요 브레이크 등이 요만큼만 나오거든요. 요렇게 요만큼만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캘리그라피 등급에 있는 리어 스포일러로 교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동호회 분들도 많이 작업하시는 것 같아서. 근데 그게 또 길게 나오니까 좀 이쁘기도 해요. 남의 떡이 좀 커 보인다고. 저도 그게 좀 이쁘기도 하고 눈에도 잘 띄고 하니까 그걸로 교체하는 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얘를 교체하기 전에 지금 기존에 달려있는 얘를 뜯어야 되는데 뜯는 방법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도어를 열고, 제가 이전 편에도 제네시스 트렁크 버튼 장착하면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얘를 뜯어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상단에 있는 요 트립을 뜯으셨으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십 밀리미터 너트로 하나, 둘, 세 개가 잠겨 있어요. 근데 추가로 여기 양쪽에 하나씩 더 있거든요. 총 다섯 개를 뜯어야 됩니다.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고무 마개가 있는데 요걸 뜯어 보시면은 요 안쪽에, 안쪽에 너트 하나가 있어요. 저것도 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뽑으시면 됩니다. 여기 안으로 안 빠지게 조심해서 빼시면 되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고무 바킹을 빼고 이렇게 빼줍니다. 그러면 이제 세게 잡아주고 있는 애들은 다 풀어진 거예요. 여기 있는 잭을 뽑아주시면 되세요. 요 잭 뽑고 그냥 그대로 빼시면 됩니다. 다시 트렁크를 닫고 얘를 들어도 빼줘야 되는데 그냥 당연히 안 빠지겠죠? 이 측면에 핀들이 세 개 정도 있는데 걔를 이렇게 벌려서 뜯어줍니다. 마찬가지로 그냥 저거 뜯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렇게 덜렁덜렁 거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됩니다. 뗀 김에 한번 닦을게요. 캘리그라피 스포일러 얘를 껴주겠습니다. 너트 아까 빼셨던 이 볼트 다섯 개 위치 맞추고 그냥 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끼시고 옆에 있는 애들 워셔액 노즐 연결해 주시고 잭은 그대로 꽂아주겠습니다. 그럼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쁘게 잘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조립은 그대로 피스 다섯 개 빼셨던 거 그대로 껴주시면 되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 빠지게 잘 하셔야 돼요. 떨어뜨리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러면 다시 고무마개를 끼워주시고 이쪽도 끼워주시고 끼워주면 작업은 완료됐습니다. 자, 캘리그라피 리어 스포일러 요거 작업하실 분들은 영상 보시고 어려운 거 아니니까 보고 잘 따라 하셔서 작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